안녕하세요. 저는 관계성을 소재로 작업하고 있는 박현성이라고 합니다. 대학 시절 재료의 물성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요. 어느 날 커피를 마시다가 마시던 커피에 쿠키를 반쯤 담궈 봤어요. 그랬더니 담긴 부분을 경계로 커피가 스며들면서 색이 변하고 동시에 매우 단단하던 쿠키가 부스러질 만큼 연약해지더라고요. 어딘가에 담근다는 행위가 물성의 변화로 이어진다는 점, 그리고 한번 변해버린 성질은 돌이킬 수 없어진다는 사실이 매우 흥미롭게 다가왔습니다. 따라서 염색에 앞서 담근다는 행위가 계기가 되어 염색 작업을 시작하게 되었고, 여러 실험 단계를 거쳐 지금의 작업까지 이어져 오게 되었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스스로의 불안과 강박적인 성향이 작품 활동의 동력으로 작용한다고 생각합니다. 작업을 하다 보면 매 순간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되는데 무엇을 선택해도 미련이 많이 남는 편이에요. 제가 놓친 혹은 선택하지 않은 것에 더 많은 가능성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고민을 계속하게 되는 거죠. 잃어버린 가능성이 주는 불안을 통제하거나 해소하기 위해서 계속 작업을 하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염색은 앞면과 뒷면이 동시에 색이 스며들고 과정 중에 조금씩 튄 자국들도 그대로 남는다는 점에서 매우 투명하고 또 정직한 성격을 띠는데요. 반면 오일 파스텔 같은 오일 베이스의 재료는 굉장히 밀도가 높고 또 무거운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두 가지의 성질이 하나의 캔버스 안에서 어떤 긴장감을 형성하고 또 어떻게 균형을 이루게 되는지에 중점을 두고 작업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투명하게 노출되는 염색의 특성에서 어떤 희열과 해방감 같은 것을 느꼈는데 그 천진함이 조금 버거워지는 순간이 오더라고요. 그때부터 가리고 싶은 부분은 덮어버리면서 작업하게 되었습니다. 작품을 관람하시는 동안 과연 우리가 무엇을 드러내고 싶어 했고 또 시간이 흘러 무엇을 가리고 싶어 하게 되었는지 떠올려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